자, 한 장 설명하겠습니다. 모든 걸 다 해서. 자, 명제. 명제가 뭐죠? 명제. 명제는 그냥 딴 거 다 필요 없어요. 그냥 참과 거짓이 분명한 친구예요. 참과 거짓이 분명해야 돼. 자, 예를 들면은 제 이름은 신영수입니다. 나는 신씨다. 분명하죠. 참. 맞습니까? 나는 강씨다. 말이 안 되는 거잖아. 좀 별로잖아. 그쵸? 그래서 이제 나는 강씨다 하면 이제 명제긴 명제인데 무슨 명제? 거짓인 명제가 되는 거예요. 오케이? 명제가 이런 애들이에요. 그럼 명제가 이런 애들인데 갑자기 선생님 그러면 걔네는요? X, 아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겠다. 스토리가. 명제가 이렇게 되는데 명제의 친구가 누가 있냐면요. 명제의 부하 같은 느낌으로요. 조건이 있어요. 조건. 우리 이 조건 제가 집합 설명하다가 잠깐 얘기하고 넘어갔는데 왜 이런 거였잖아. 집합 A가 있는데 X bar X는 뭐 8의 약수. 이거 뭐였죠? 이게 조건 제시법이잖아. 맞죠? 그러면서 내가 야 TMI이긴 한데 얘가 누구야? 얘가 조건이야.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죠. 맞습니까? 바로 얘는 조건이야. 자, 조건도 마찬가지로 명제랑 똑같이 참과 거짓이 분명해야 됩니다. 오케이? 근데 여기 있는 명제하고 조건을 보면 조금 다른 게 있는데 이게 누구죠? 요 X입니다. 요 X. 그래서 조건은 중요한 포인트죠. X 값에 따라요. X 값에 따라 참과 거짓이 분명한 애들을 우리가 조건이라고 한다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명제의 예시는 뭐 그렇다 치고 조건의 예시는 뭐가 있냐면은 이런 게 있겠죠. 2x 플러스 1은 5다. 맞죠? 이 친구는 조건이에요. 왜 조건이냐면 두 갈래로 나뉘거든. 참일 때가 있고요. 거짓일 때가 있는데 참일 때는 누가 봐도 x는 2일 때고 거짓일 때는 x가 2가 아니면 거짓이겠죠. 맞습니까? 요렇게 하면은 명제하고 조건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어떻게 이어지냐면은 스토리가 조건은 잘 봐봐. 원소 안에 들어있는 걸 조건이라 했어요. 오케이? 그러면 좀 급을 좀 나눠보자면 친구끼리는 급을 나누면 안 되지만 이 친구들은 좀 급을 나눠도 돼요. 좀 급을 나눠보자면 조건은 약간 원소급이야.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얘 끽해봐야 원소 레벨이야. 그럼 원소 레벨보다 업그레이드 되면은 집합 레벨이겠네? 오케이? 그럼 조건은 원소 레벨이다. 그러면 잘 봐봐. 집합은 대문자로 우리가 표현을 했단 말이죠. 맞습니까? 원소는 소문자로 표현을 한다고. 오케이? 그러면은 조건은 원소급이니까 제 저 조건도 소문자로 표현을 할 수 있다고. 근데 소문자 ABC라고 써버리면은 원소랑 다를 바가 없잖아. 맞아? 우리는 조건인 걸 알아야 되는데. 그래서 이 친구는 P 이렇게 씁니다. 잘 모를까봐 소문자라고 적어줄게요. 이렇게 P. 얘가 조건이야. 조건임을 뜻하는 친구. 조건인데 얘 조건이 무슨 조건인데 얘? 이거 쓰면 되겠죠? 2x 플러스 1은 5. 우린 이걸 뭐라 부른다? 조건 P라고 부른다. 오케이? 조건 P라고 부른다. 그러면 조건 P를 원소급으로 해서 소문자로 저렇게 썼는데 level up을 시켰어. 조금 커졌어. 그럼 얘가 뭐 무슨 급이 된다고? 집합급이 된다고. 집합급이 되면서 대문자로 바꿔서 쓸 수 있어요. 우리는 그걸 뭐라고 부르냐면요. 집합이긴 집합인데 진리집합이라고 할 거예요. 진리집합. 진리집합이라고 해서 P 이렇게 쓸 건데 이 친구는 대문자입니다. 오케이? 자, 집합급으로 썼기 때문에 그 뒤에 뭐가 있어야 되겠어요? 원소가 나와줘야 되겠지. 인정? 자, 그러면 원소를 이렇게 2라고만 적을게요. 오케이? 2라고만. 왜 2라고만 적었냐면 여기에 들어가는 원소는요. 다시 진리집합에 들어갈 수 있는 원소는 조건 P가 참이 되게 하는 x 값을 원소로 한다. 아, 팔 아파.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까지 오케이? 이게 이제 오늘의 서막이에요. 명제가 있었고 명제가 참과 거짓이 분명한 친구였어요. 그런데 참과 거짓이 분명한 친구 명제 말고 누가 더 있다? 조건이 있더라. 오케이? 조건이 있더라. 근데 조건도 참과 거짓이 분명한데 얘는 살짝 뭐가 붙어야 돼. 뭐가 붙어야 돼? X값에 따라 참과 거짓이 분명한 친구다. 이렇게 좀 붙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쭉 액티비티가 끝났어요. 아, 조건이 있었고 얘는 소문자 P로 많이 나타내는구나. 대문자 P도 많이 나타내면은 걔가 진리집합인데 걔는 원소가 참이 되는 친구만 원소를 가진다. 이런 얘기예요. 됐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조건을 얘기하는데 원소급이다, 집합급이다 이러면서 집합을 데려왔어요. 맞아요? 그래서 얘네도 집합 갖고 놀 수가 있다라는 거. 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뭐 표현? 이 정도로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표현. 자, 표현을 한번 해볼게. 우리 집합에서 합집합을 갖고 뭐라 그랬냐면요. 또는이라고 했던 거 기억나십니까? 또는? 그래서 이렇게 적을 거예요. P 또는 Q라고 적어볼게요. 조건 P하고 조건 Q를 또는으로 묶어놨어. 지연아, 또는이 뭐예요? 합이랑 교 중에. 이걸 고민하고 있다니. 얘는 P 합집합 Q예요. 왜 합집합이냐면 또는 여기 비읍이잖아. 이거 외워, 이거 비읍이야. 또는 내 쌍디귿이 비읍이랑 똑같아서 합집합이야. 오케이? 그럼 이 친구의 반대 P 그리고 Q가 있어. 그럼 얘는 뭐겠니? 당연히 교집합이겠죠? P 교집합 Q. 이걸 어떻게 외운다? 여기에 교리고다. 이렇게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합집합, 교집합 했어요. 그럼 또 뭐가 있지? 차집합은 안 되고요. 여집합이 나오거든요. 여집합. 여집합. P의 여집합 이거 나와요. 여집합. 우리 여집합이 뭐냐면요. P가 아닌 애들을 P의 여집합이라고 하거든. 그럼 조건도 P가 아닌 애들이 나와야 되는데 그때 뭐가 나냐면 물결 표시 P 이렇게 나와요. 이 친구를 뭐라 읽냐면 not P라고 읽습니다. 오케이? Not P라고 읽어요. 그러면 이제 다 끝났어요. 할 얘기 끝났습니다. 여기서 더 나올 게 뭐가 있나? 뭐 속한다 안 속한다 부분집합 이런 거 좀만 더 갖고 놀면 되겠지. 자, P가 집합 P가 사실은 진리집합이겠죠. 진리집합 P가 진리집합 Q의 부분집합이다. 요런 표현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이렇게 나옵니다. 이거를 조건으로 뭐로 나타내냐면 P 화살표 Q 이렇게 나타내요. 이거 어떻게 읽냐면요. P이면 Q이다 라고 읽어요. 이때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여기 앞에 있는 P는 가정이고요. 뒤에 있는 Q는 결론입니다.
오케이. P면 Q이다. 그럼 만약에 이건 어떨까요? 조건이 하나 더 나왔어. 만약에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얘는 뭐라고 읽어요? Q이면 R이다 라고 읽을 수 있겠죠. 그리고 이거는 진리집합으로 표현하자면 진리집합 Q는 진리집합 R의 부분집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맞습니까? 이거 풀어주면 안 되는데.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잘 봐봐. 이 화살표 방향이 이어지고 있는 것 같지 않니? 맞아요? 그래서 이거를 P면 Q이면 R이다. 이렇게 해서 성립을 한다는 거예요. 오케이? 이거를 간단하게 얘기해서 3단, 아이고 왜 이러니? 3단 논법이라고 해요. 오케이? 별거 없어요. 그냥 이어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어주기만. 됐습니까? 자, 여기까지 하고 우리 다 알고 있는 거니까 슬슬 넘어갈게. 자, 다음 표현법 말고 다음 누가 나오냐면요, 역과 대우가 나와요. 역과 대우. 역과 대우는요, 요런 거거든요. 원래 P면 Q이다가 있는데 우리 이 친구를 참이라고 한번 얘기를 해보자고요. 참이라고. 그때 두 가지 방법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역, 두 번째는 대우, 요렇게 나눌 수가 있겠는데요. 역은 말 그대로 역 뒤집어주면 되는 거예요. 뒤집어주면 돼요. 그래서 뒤집혔다 Q, Q이면 P 적어주시면 되겠고, 대우는 뒤집은 거에다가 그대로 부정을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걸 좀 외워주시면 돼요. 중요한 포인트는 원래 친구가 참일 때 역은 참인지 거짓인지 알 수가 없어요. 대우는 어떻습니까? 영서야, 대우는 어떻지? 얘가 참이면, 원래가 참이면 대우는 참입니다.
참.
오케이? 그럼 이걸 갖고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은 원래가 참인데 대우도 참이야? 그래서 우리가 대우 갖고 뭘 하냐면은 나중에 대우 가지고 증명까지 합니다. 그래서 대우는 꼭 외워주셔야 돼요. 대우 가지고 증명도 하니까. 됐습니까? 또 뭘 하면 좋을까? 충분 조건, 필요 조건 가기 전에 뭐 하나만 더 얘기하고 싶은데 뭘 빼먹었지? 다 얘기했다고? 아, 모든 어떤 얘기 안 했구나. 모든 어떤. 자, 모든은 말 그대로 all, 전체 다예요. 모든이라는 말을 쓰면은 진짜 단 한 명도 빠짐없이 전부 다 해야 돼요. 예를 들면 이거죠. 모든, 여기 있는 모든 사람은 뭐라고 하면 좋을까? 눈이 두 개. 이렇게 하면 되는데, 만약에 이 모든의 반대가 어떤인데, 어떤은 한 개, 한 개, 딱 한 개라도 되면 이런 뜻이에요. 예를 들면 이거죠. 사실은 내가 눈이 세 개야. 여기 이마에 하나 더 있는데 눈을 감고 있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얘기하면 되죠. 요 강의실에 있는 어떤 사람은 눈이 세 개야. 그러면 너네들은 모르잖아, 내가 눈을 감고 있는지. 그럼 너네들은 선생님 그거는 어떤이 아니라 모든 아닌가요? 아니 어떻게 눈이 세 개야? 라고 하는데 내가 갑자기 이마에 있는 눈을 딱 뜨면서 안녕, 사실은 어떤이야 이래버리면은 얘가 맞는 말이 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이런 얘기고요. 자, 마지막 충분 조건, 필요 조건. 자, 얘는 뭐냐면요, 얘랑 똑같이 해석하시면 돼요. 그냥 얘랑 똑같이 해석하시면 되는데 조금 다르게 생겼어요. 화살표가 두 개입니다. 화살표가 두 개예요. 이 친구를 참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얘네들을 어떻게 읽어야 되냐면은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라고 읽어주셔야 되고요.
Q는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라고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린 이걸 보자마자 P가 충분이고 Q가 필요 조건인지 바로 아셔야 돼요. 바로 0.1초 만에. 오케이? 바로 아셔야 되는데 이거를 외우기 좀 어려워하더라고. 그래서 정석으로 한 번만 설명을 해줄게요. 정석으로. 정석 설명. 자, 이 친구를 어떻게 해석하는 거냐면은 얘랑 똑같이 해석하는 거야. 근데 이 친구는 진리집합 P는 진리집합 Q의 부분집합이라고 해석을 해야 돼요. 맞아? 그러면 이 친구 벤 다이어그램 그리면 진리집합 P가 진리집합 Q 요렇게 안에 들어가 있는 모습으로 그려지겠죠. 당연히. 했을 때 P는 Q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충분하지. 많잖아. 맞잖아. 나 Q 이만큼 있어. 요 안에 들어와. 이러고 있는 거잖아. 쏙 들어가면 되잖아. 충분히 들어올 수, 오케이. 저는 충분히 들어올 수 있어요. 라고 할 수 있고요. Q는 어떠냐면요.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에요. 뭔 말이냐면 만약에 P가 없어 봐. Q가 있는데 P가 없어 봐. 그럼 어떻게 돼요? 이렇게 조금 도넛 모양처럼 되지 않겠니? P가 없으면? 그럼 난 Q가 되려면 난 Q가 되고 싶어. 그럼 누가 필요해? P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필요 조건이라고 하는 겁니다. 오케이? 그럼 이렇게 얘기하면 아무도 못 외워요. 아무도 못 외워. 그래서 제가 외우는 법을 좀 알려드리자면, 저는요, 요 친구를 총알이라고 하겠습니다. 총알이 날아가고 있어. 이쪽 방향으로. 그럼 총을 누가 쏜 거야? 누군가 총을 쏜 거야. P가 쏜 거겠지. 그치? 그래서 얘는 총을 쐈으니까 충분 조건이에요. 오케이? 그럼 Q는 뭐하고 있어? 총알 맞으면 돼? 피해야 될 거야. 피해! 필요 조건. 오케이? 피해야 되니까 필요 조건이에요. 피해. 아시겠습니까? 요거 이용해서 그냥 빠르게 빠르게 조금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 명제 파트 문제를 풀 때는 죄다 요따구로 혹은 요따구로 문제가 나올 건데요. 우리가 이런 요따구로 생긴 문제들을 풀어낼 때 제일 핵심적으로 봐야 되는 내용이 뭐냐면, 문제풀이 함에 있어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왔어. 아, 충분 조건, 필요 조건이야. 충분 조건, 피해 조건, 필요 조건이야. 이렇게 외웠어. 우리가 했어. 바로 나오는데 그래서 문제가 원하는 건 뭐냐면은 그래서 참이야, 그래서 거짓이야를 물어본단 말이야. 오케이? 그래서 막 참인지 거짓인지 막 고민하지 마시고요. 제가 드리는 팁은 그냥 둘 중에 누가 큰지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이 친구가 참이라고 나왔어. 만약에. 그러면 저는요, 그냥 바로 보자마자 크기 비교부터 합니다. P랑 Q랑 크기 비교부터 해요. 그래서 P랑 Q 크기 비교했을 때, P랑 Q 크기 비교했을 때 누가 더 커야 돼요? 뒤에 있는 친구가 커야 되죠. 맞아요? 얘가 더 커야지 참인 거야. 이해되십니까? 이해되세요? 한 번 더 가볼게요. 예를 들어서 not Q일 때 뭐 P다 요 따로 나왔어. Not Q는 P이기 위해서 총을 쐈으니까 충분 조건, 충분 조건인데 P는 not Q이기 위해서 총알을 피해야 되니까 필요 조건이야. 거기까지는 오케이. 근데 얘가 만약에 거짓이래. 삐빅 거짓입니다 라고 나왔어. 그럼 둘 중에 누가 커야 된다고? Not Q가 커야 된다고. 아시겠습니까? 오케이? 이 크기 비교가 여기 이 명제 문제풀이의 핵심 포인트예요. 아시겠죠? 네. 여기까지 칠판 한 장 정리하고요. 나머지 여러분들 저기 초록색 문제만 한번 싹 풀어보세요. 11문제거든요. 11분이면 되겠죠? 그리고 풀어보고 나서 질문 받아줄 겁니다. 아시겠죠?